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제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다루는 것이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금단의 코인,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포지션을 잡자마자 공개했듯이 영 점 칠이 부근에서 이만 오천 개 공매도 잡고 아래에서 만 오천 개 정리하고 마지막 일만 개를 정리하고 롱으로 스위칭 하려는 찰나에 반등이 왔습니다. 저배율로 들어간 것이 좀 아쉽긴 하지만 도지코인은 이 배율도 충분히 무섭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잘한 매매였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최근에 채널 커뮤니티에 도지코인 반등 한번 하고 육십 원까지 다시 갈 것 같다고 올렸다가 리플코인 상장 폐지 영상 이후로 최대치의 극찬을 다시 한번 받았는데요. 너무 감동적인 댓글들이 많아서 삭제를 좀 했습니다. 코인 유튜버로서 가격이 하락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싫어요 박히는 것은 기본이고 투자자들에게 좋은 소리 못 들을 것은 당연하니까요. 관점이 맞으면 본전, 틀리면 그야말로 쪽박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의견을 지속적으로 커뮤니티에 공유할 것이고 설령 틀리더라도 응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도지코인이 일론 머스크의 입으로 움직이는 코인인 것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텐데요. 어제 테슬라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가 미국 간판 코미디쇼 SNL에 출연해 던진 농담 한마디에 도지코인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사실 내용 자체는 도지코인을 홍보한 측면이 더 컸는데 코미디쇼 특성상 대본에 사기라는 농담을 던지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한마디에 투자자들이 투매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간 이유를 뒤늦게 붙이고 가격이 내려가면 내려간 이유를 찾기 마련이라고 했습니다. 가격이 급락하니까 별 의미도 없는 그 한마디에 이유를 갖다 붙인 건데 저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는 격언을 투자자들이 실천했기 때문에 떨어진 것 뿐이라고 봅니다. 아무튼 뉴스에 팔아서 저 또한 수익을 냈고 같이 공매도로 수익을 내신 투자자분들도 계시겠죠. 도지코인은 차트가 안 먹히는 코인이지만 차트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V자 반등인가 싶었지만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쌍바닥 찍고 올려주는 게 차트상으로는 가장 좋은 그림입니다. 네 시간 봉으로 쌍바닥을 찍을 때 전저점을 한번 깨주면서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까지 그려주면 매수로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도지코인이 내재 가치도 없고 그냥 투기 심리로 움직이는 상품이기 때문에 차트를 보는 게 무의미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적어도 저는 이 코인을 지금 매수하신다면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내재 가치가 똑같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목표가 있는 다른 알트코인들과 달리 도지코인은 개발자도 만들어 놓고 방치해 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그런 비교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꼭 매수하셔야겠다면 단타로만 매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 투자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 선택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도가 지나치게 무서운 코인 도지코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